네, 안녕하세요. 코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clears throat> 한 두 달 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은데, 그동안은 아무래도 좀 조정장이 깊었고, 이쪽 구간에서 어떤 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어떤 제가 영상으로 매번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는 걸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일단은 관망을 하고, 또 제가 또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전 항상 주봉 헤드앤숄더 관점이라고 이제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이쪽 구간에서도 이제 45K까지 가는 오른쪽 어깨에 해당하는 무빙이 나올 것이고, 이쯤에서 현금화를 일부라도 하는 것이 이게 상승장으로 계속 가든 아니면 상승장이 끝나고 장기적인 횡보장으로 가든 45K 이상 부근에서 현금화를 하지 않은 분이 현금화를 하시는 게 앞으로 장을 대응하실 때 훨씬 더 위로는 크게, 아래로는 적게 리스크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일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지금 한 달 내내 4개 주봉 연속으로 양봉을 그려주고 있고, 제가 어느 정도 말씀드렸던 구간까지 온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제 생각에 대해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리고자 이제 방송을 키게 됐는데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45K 정도 회복을 했는데, 알트코인들이 사실 비트코인에 비해서 많이 올라오진 못한 상태예요. 그래서 일단은 현금화를 하실 분들은 지금 오늘 아까만 하더라도 오늘 리플도 좀 많이 올랐고, 또 이더리움도 얼마 전에 하드포크 이슈로 인해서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데, 그리고 몇몇 알트코인을 제외한 이제 일부 김치 코인들을 포함해서 좀 미드캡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많이 올라오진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엑시 인피니티나 루나코인, 아니면 최근에 IOTX 같은 그런 코인베이스 이슈가 있었던, 아니면 좀 NFT 이슈가 있었던 그런 코인들을 제외하고는 아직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모양인데, 일단은 조금 더 여기서 바로 내려 꽂을 거라기보다는 이쪽에 조금 더 스테이하고 있는 기간이 있을 거기 때문에 현금하실 수 있는 기회를 호시탐탐 노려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부 분들께서는 이제 2018년처럼 하락장, 장기 하락장으로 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일단은 18년 초에 하락장의 프랙탈을 일단 깬 것으로 보입니다. 18년에는 이제 지금 이게 월봉이거든요. 월봉으로 일단 두 개 이상 큰 조정폭의 중간까지 말아올린 두 개 이상의 양봉이 없었고요. 근데 지금 오히려 2013년, 이제 이전 차트를 참고하시면 될 텐데, 2013년 이제 대상승으로 가는 이제 과정에서의 어떠한 작은 조정이었다라고 보는 프랙탈 관점으로는 그렇게 보는 게 맞고요. 일단은 45K를 왔지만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승으로 가든 하락으로 가든 일단은 대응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2018년 프랙탈이 반복되지 않는다고 해서 가자 외치면서 끝까지 또 홀딩하실 수 있는 건 또 후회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기회를 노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도 조금 고무적인 부분이어서 제가 방금 캡처를 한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국 김치 프리미엄이 있으면 과매수 양상을 많이 보이는 게 사실이었고, 지금 오히려 거의 없거나 역프리미엄 수준이기 때문에 일단 매수 매도 관점에서 일단 과매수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지금 반등은 약간 세력과 좀 고래들이 이끌었던 반등장으로 많은 부분들이 분석이 되고 있고, 실제 on-chain 상에서도 그렇게 드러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라고 가져왔는데요. 이건 청산, 이제 비트코인 선물 거래 청산 맵인데요. 이쪽 화살표 부분 포함된 걸 보시면 45,000달러 부근에 쇼청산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45,600달러 수준까지 지금 조정이 오고 있는데, 어쨌든 고래들 입장에서는 이 물량을 청산시키고 상승을 가더라도 청산을 시키고 상승으로 가는 그림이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단기적 조정이긴 하지만 당장 지금 떡락을 우려할 그런 시점은 아니고, 약간 이런 기술적인 면에서 약간의 잠깐의 아래로 가는 휩소는 있을 수 있지만 그게 당장에 지금 도망가야 될 그 정도로 급박하지는 않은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45K, 일단 비트코인 현물 가격 45K 가는 그게 제 첫 번째 입장이었고, 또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하락이 이미 시작됐다. 그래서 이미 주봉 이평선으로 보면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하락은 일단은 당분간 지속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알트코인 시즌을 저희는 노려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여기서 말씀드렸듯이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에 비해 많이 올라오지 않았어요. 지금 조금 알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갔다고 하지만 그건 일부 시총 큰 코인에 거기에 국한된 얘기고, 아직은 알트코인 시즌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저희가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는 길어질 수 있다. 그래서 당장 지금 여기서 떨어진다고 보기보다는 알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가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는 약간의 알트코인 시즌을 기대해보면서 현금화를 마련할 수 있는 이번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일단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